짜잔!
이모 배고파. 엄마 배고파.
진짜? 나나 우리 그러면 barbecue 파티하러 갈까? 진짜 가보자.
맛있는 거다.
짜잔! 우와, 불 조심하세요.
네, 이거
어, 어, 어. 엄마는 닭을 먹을 거예요.
이제 먹어볼까? 어, 다 먹었다. 어, 다 먹었다. 이제 들어가자.
아, 배부르다.
아치!
아치! 추워. 추워. 감기 걸렸나봐. 어, 고마워. 어.
Thank you very much. 아니 이거.
응.
아치! 됐다. 됐다!
서은아, 그거는 멍멍이 진찰하는 거잖아.
아, 맞다! 짜잔! 음, 엄마, 엄마는 이거 누구 있어? 오빠 혈압이 높네. 주사 맞아야겠다. 자, 엄마 안 맞았잖아. 다시 담요를 닫고 있어.
겨울에 캠핑은 너무 추워. 맞죠?
네.
안녕, 안녕.
안녕.
짠! 자차 팝니다. 자차 팝니다. 자차 사세요. 자차 사세요.
자동차 어떤 게 있어요?
오토바이 하얀색이랑 빨간색 자차, 핑크색 자차, 경찰차 까만색이 있어요.
경찰차 좋아요?
자, 여기는, 이렇게는 앞으로 가기, 이렇게는 뒤로 가기. 음, 시, 이건 시동이에요. 자, 여기 마이크도 있어요. 이렇게 해서 누르면 여기서 나온 거예요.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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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레. 톡톡. 이렇게 키는 거예요.
이거 살게요.
네. 이거 밟으면 가는 거예요.
네.
문 닫아요. 저 문 닫아줄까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차가 너무 더러워요.
네, 빨리 갈게요. 띠띠띠. 어, 빨리 들어왔어요. 잠깐만 내리세요.
네.
설치해줄게요. 잠깐 기다려봐요.
오.
차가워, 차가워, 차가워. 다 됐습니다. 무슨 일 있어? 또 주, 오세요.
왜 안 가지?
여보세요?
여보세요. 차가 고장났어요.
자차 고장났다고요? 네, 알았어요. 네, 갈게요. 띠띠띠. 왜 고장났어요?
키가 안 가요.
바퀴가 빠졌어요. 손이 다 했어요. 고맙습니다. 이제 조심히 타세요. 엄마!
아, 이거 뭐야? 아니, 봐봐, 이거 뭔데? 아이고. 어, 코끼리 나팔이네? 오, 이거 어디서 났어? 자, 풀어봐. 어, 이거 왜, 잠깐만, 엄마 해볼게. 이거 왜 소리가 잘 안 나지? 이렇게 나야지. 세게. 오, 우리 서이 힘이 약해서 안 되는구나. 엄마 해줄게. 살살. <laughs> 그렇지. 아이고, 힘들어. <laughs> 왜 입으로 소리를 내. 오, 좀 괜찮은데? 어, 좀 연습하면 되겠어, 서은아. 알겠지? 연습해봐. 아이고. 아우, 무슨 소리지, 이거? 어우, 아, 시끄러워. 어. 아, 무슨 소리지? 서, 서은아! 서은아! 아우, 이거 아직도 불고 있었어? 자, 이거 엄마 갖고 있을게. 너무 시끄러워서 잠을 못 자겠어, 엄마가. 알았지? 압수. 아우. 어우, 서은아.
서은아! 서은아, 그만하면 안 될까? 엄마 너무 피곤한데. 그만하자, 알았지? <laughs>
Oh no!
음, 또 하고 싶는데. 음, 그렇지.
또? 서은아, 서은아, 서은아. 어, 서은아, 엄마 졸려. 그만, 알았지? 설마 또 있진 않겠지? 아,
아니, 또 하고 싶는데.
어, 뭐야. 어, 뭐야. 서은아! 봐봐, 봐봐, 봐봐. 아, 뭐가 이렇게 많아, 어? 아, 잠 좀 자자. 자고 있네? 너도 당해봐라.
야, 엄마 뭐야?
<laughs> 재밌다!